아니 이거 사실 친구들이랑도 이런 얘기 좀 많이 하잖아요. 소개팅 받을 때 여자가 이제 여자를 소개시켜주는 경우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, 아니면 귀엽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이거 귀엽다고 얘기하는 건 안 예쁘다 라는 거고, 남자가 자기 여자를 친구인 남자한테 소개시켜주는 경우 이럴 때는 예쁘다 안 예쁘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던가, 이게 느끼는 매력 포인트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
음. 아, 음. 음.
여자가 보는 여자, 여자가 보는 남자, 남자가 보는 여자, 남자가 보는 남자. 그래서 이제 성형을 할 때도 그런 게 좀 어떤 시술을 하고 어떤 요구사항이 있는지가 조금 반영이 돼서 나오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
아, 그러니까 남자가 보는 어떤 이쁘다, 잘생겼다의 기준과 여자가 보는 이쁘다, 잘생겼다의 기준 일단 다르다.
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약간 평균적으로 좀 다른 게, 남자는 여자한테 있어서 좀 엄격한 것 같아요.
음. 네.
남자는 여자한테 이 여자가 이쁘다라고 얘기하려면은 약간 연예인 닮은 꼴이거나 어느 정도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사람, 눈, 코, 입의 생김새든 피부든 얼굴의 크기든 전체적인 비율이든 이걸 성형수술로 할 수 있는 걸 떠나서 그 사람의 생활 습관이나 문화적인 배경이나 그런 것들이 다 반영됐을 때 느껴지는 어떤 아우라 같은 거란 말이에요.
그렇죠.
그게 높을수록 남자는 여자를, 그게 높은 여자를 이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 축구하잖아요.
아, 되게 복합적인 거네요.
축구 게임 보면은 능력치가 뭐 스피드, 체력 뭐 이렇게 벤다역 이렇게 육각형 그리잖아요.
네. 네. 맞아, 맞아.
이 육각형 꽉 차 있어야지 이쁘다.
아, <laughs> 되게 조건이 많네.
남자가 여자를 평가할 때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반대로 남자가 남자를 볼 때는 좀 되게 후해. <laughs> 되게 후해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못생겼어도 아 남자답게 생겼다고, 어, 어, 부자처럼 생겼다, 아, 듬직하게 생겼다, 뭐 다 좋은 말로 이렇게 다 할 수 있잖아요.
어, 그럴 수 있지. 어. 아, 아,
그거를 토대로 봤을 때 여자가 여자한테 칭찬을 할 때는 남자가 남자한테 칭찬할 때처럼 후해.
음, 네. 네.
근데 표현이 다양해.
후회요, 또. 오.
여자는 어떻게든 좋은 점을 찾아내려고 애쓰는 흔적이 그게 좀 있어.
음,
다 안 좋아도 너는 피부가 너무 좋다.
음,
다 안 좋아도 너는 웃는 게 너무 이쁘다.
음.
뭐 아니면 속눈썹이 어떻게 이쁘냐? 아니면 손톱이 어떻게 이렇게 각질 하나 없이 이쁘냐?
어.
생각하지 못한 그런 포인트를 찾아서 이쁘다고 해요.
아,
그래서 여자가 이쁘다고 하는 거는 이, 이 수많은 것들 중에 하나만 해당이 되면 이쁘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자가 소개팅해주는 이쁜 여자를 예쁘다고 믿으면 안 되는 거지.
조금 다른 접근이네요.
<laughs> 조금, 조금 다른 조건.
어, 좀 다른 접근이네요. 그 여자들이 보는 남자. 이거 정말 사실 이 영상 하이라이트라고 좀 볼 것 같거든요.
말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 하이라이트랄 것 같거든요.
<laughs> 여자들은 남자의 자신감을 보고 좀 잘생겼다고 하는 느낌이 나는 좀 갖고 있고. 보통.
그럼 원장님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여자가 어떤 남자의 어떤 외적인 어떤 특정 부분을 좀 보는, 좀 특별히 더 많이 보는 그런 게 있어요?
음. 음. 몇 가지 포인트가 있어. 그냥 드러나는 몇 가지 포인트를 보자면 일단은 눈빛이 좀 살아있어요.
네.
기운 없어 보이고 패기 없어 보이는 이게 아니라 총기가 있다라고 해야 되나?
어,
자기가 이 사람 딱 첫눈에 봤을 때 그런 게 보이고 지속적으로 그게 보인다? 그러면 분명히 반할 수밖에 없는 그런 포인트.
음.
그리고 좀 단정한 외모라고 해야 되나?
깔끔, 멀끔.
어, 음.
음.
뭐 수트를 입고 아니면 머리가 짧고 수염을 면도를 하고 이게 아니고, 남자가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면은 자기 외모를 함부로 할 리가 없거든.
음. 그게 아니더라도. 음.
특히 남자들이 나이를 먹으면 또 그 스타일이 더 정립이 돼. 예를 들면 나만 하더라도 어렸을 때 옛날에는 뭐 힙합 바지가 유행한 적도, 아니, 컬러풀한 옷이 유행한 적도 있지만 결국엔 나이를 먹으니까 아, 나는 그냥 무채색의 스트레이트한 그냥 일자 바지가 나한테 제일 잘 맞고 선호하는 스타일이, 예, 선호, 선호돼요.
네. 음. 정리가 되잖아요.
그게 조금 확립이 돼 있고 단정하다라는 이미지를 주는 게 중요해요.
음. 근데 저 단정하지 않나요? 저 단정하지 않나요? <laughs> 네, 아무튼 넘어가겠습니다.
이거는 결국에 이제 약간 뜬구름 잡는 얘기였고, 그래서 결국에 이거를 성형으로 오면은 여자는 눈 하나 하지, 코 하나 하지.
네. 음.
근데 사실 그렇게 해줘가지고 여자들이 자기가 생각했을 때 밸런스가 잡히고 이쁘게, 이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. 왜냐면은 그 여자들 스스로도 알아.
그래요, 그래요?
남자들이 이쁘다고 생각하는 여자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아. 눈이나 코를 하나만 하지 않아. 눈 하나 했으면은 그 다음에 반드시 코도 해.
<laughs> 이어지는 세트네요.
예, 이어지는 이게 좀 있어. 그래서 여자들이 성형에 중독된 게 아니라 그거에 다가가게 한 위한 어떤 모든 걸 다 챙기게, 예, 예, 그 과정이 보통 여성들이 성형한 과정 중에 있고.
네. 네. 하나의 밸런스를 찾아가는 과정.
그래서 처음에 와서 그럼 이제 나는 제일 먼저 그것부터 물어봐.
음.
너 수술을 왜 하고 싶니? 근데 도대체. 그래서 거기서 들리는 답변을 보고 조금 생각을 하는 편이고, 남자는 하나만 하면 돼.
네.
그냥 제, 자기가 생각했을 때 제일 자신감이 없는 부위가 있어. 머리가 됐든 코가 됐든 아니면 뭐 눈이 됐든 그것만 하나만 완벽하게 해주면은 그 다음에 안 해.
음.
근데 그렇게 하면은 되게 좋아져.
한 네.
왜냐면은 그걸 하고 나면은 이 사람이 자신감이 생겨.
약간 완벽해지는 느낌이에요.
어. <laughs>
<laughs>
분명히 남자를 상담할 때 여자 상담할 때 목표로 삼아야 되는 거, 그리고 어, 추구해야 되는 가치가 좀 많이 다르다. 이 정도로.
음.
이 얘기가 어떻게 나왔지? <laughs>
<laughs> 아니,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께 뭐 간단한 마무리 인사 해주시고.
제가 이렇게 생각이 깊으니까 일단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해보시면 뭐가 좀 해결되는 게 있을 거예요.
오, 근데 항상 이게 자신감에.
<laughs> 아니, 내가 자신감이 없으면 일을 어떻게 해.
<laughs> 그렇죠.
자신감 있어야지.
맞아, 맞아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큰 마무리.